네, 반갑습니다. 박준영 변호사입니다. 제 직업은 말하는 직업이거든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서보기도 했고 유력한 대권 후보 앞에서 말하기도 해봤는데요. 안 떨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 떨립니다. 지금 연초부터 떨고 있는데 제가 이러려고 세바시에 나왔나 자괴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저는 어떤 꿈을 꾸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는데요. 저는 상상을 좀 많이 하고 살았습니다. 사법시험 공부할 때도 제가 합격한 이후에 고향을 찾아갔을 때 부모님 앞에서 큰 절을 올리는 어떤 상상, 재밌거든요. 저는 세바시 영상이 공유되는 걸 보면서 언젠간 저기 한번 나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희망찬 얘기만 하기에도 15분은 부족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불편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을 바로 봐야 새로운 사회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년 초에 여러 야심찬 계획을 세우는데 어느 순간 흐지부지 될 때가 많습니다. 부끄럽지만 전 숱하게 경험했습니다. 올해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왜일까요? 적당히 내 감정이나 내 주변 상황과 타협하면서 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적당히 산다는 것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때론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정의롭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정의, 굉장히 추상적 단어입니다. 저도 정의를 외치지만 이 뜻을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습니다. 정의, 대한민국에 그런 달달한 게 아직 남아있긴 한 건가? 영화 내부자들에 나오는 안상구의 질문입니다. 굉장히 씁쓸하면서 슬프기까지 한데요. 하지만 우리는 정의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더불어 사는 삶을 지향해야 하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혼자서는 살 수 없거든요. 우리가 조언이나 선행이란 단어를 접했을 때 좋은 단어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자기 만족에 머무는 적당한 선행, 그리고 별 고민 없이 하는 적당한 조언은 정의롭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제 고향은 해남 땅끝 마을에서 배를 타고 30분가량 들어가야 하는 노화도라는 섬입니다. 제 아버지는 15년 전에 섬에 있는 공사 현장에서 일하시다가 굴삭기에 치이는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사고가 났던 날 저는 서울 노량진에 있는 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해질녘 동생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위중하다고. 동생이 전화를 받고 나서 아버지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가슴속 심장 혈관이 터져서 심장 마비로 진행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몰랐습니다. 초반에는. 뒤늦게 알고 육지에 있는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섬에도 병원은 있습니다. 하지만 외관상 큰 상처가 없어서였는지 병원의 응급조치는 포도당 수액을 놓는 게 전부였습니다. 급하게 육지에 있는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데 헬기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헬기로 옮기면 빨리 육지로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밤에는 헬기가 뜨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너무 억울했습니다. 전쟁이 나면 헬기는 어떻게 뜨는 건가요? 의료시설을 갖춘 선박으로 옮겨보려고 했지만 우리는 그런 선박이 없었습니다. 우리 섬에는. 결국은 고깃배에 실어서 아버지를 육지에 옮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리가 몸이 축 늘어졌을 때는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팔과 다리를 잡고 선착장에서 고깃배에 싣는데 아버지를 바다에 빠뜨릴 뻔했습니다. 칠흑 같은 바다 위에서 작은 전조등에 의지하면서 1시간가량을 가야 했거든요. 가다가 양식장 어구에 걸려서 배가 움직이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바다 한가운데서 숨을 거두셨죠. 조금이라도 빨리 육지에 있는 큰 병으로 옮겼다라면 어땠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억울했거든요. 또 섬 지역의 열악한 의료 현실을 문제 삼고 싶었습니다. 섬 사람들 똑같이 세금 내는 대한민국 국민이거든요. 저희들도 적절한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는 병원, 그리고 의료용 헬기는 아니라 하더라도 의료용 선박이 필요했습니다. 그게 필요하다는 소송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사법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기도 했고 법이 정의롭게 집행되는 걸 믿고 있었습니다. 또 그걸 제 스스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신문에 무료 법률 상담을 한다는 변호사의 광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저희 가족에게는 그 변호사가 희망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의료 기록을 들고 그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돌아가시지 않아도 될 분이 잘못된 응급처치 그리고 섬 지역의 열악한 의료 현실 때문에 돌아가신 거다. 억울하다. 도와달라. 애달픈 감정을 내놓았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을 하겠다고 광고까지 냈던 그 변호사, 제 얘기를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제 얘기는 들어줬지만 고통에 공감한다는 인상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무료 법률 상담을 마치고 나와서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 그리고 섬 지역의 열악한 의료 현실을 다투겠다는 마음을 접었습니다. 물론 그 변호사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희망으로 믿었는데 너무 큰 실망으로 다가온 거죠. 그 변호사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국회의원 됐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을 하겠다는 모든 변호사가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변호사가 대가를 받지 않고 시간을 내서 제게 했던 상담이 선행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내가 좋은 일을 한다는 생각으로 또는 어떤 의도나 목적하에 하는 적당한 선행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단 때론 상대에게 고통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의무감에 하는 것보다 내가 좋아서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좋아서 하는 일도 적당한 선행에 머무는 걸 경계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을 돕는 과정에서 내 관점이 우선시 되다 보면은 적당한 선행이 돼버릴 수 있거든요. 저는 저보다도 제 도움을 필요로 했던 사람의 관점에 서서 일을 처리했을 때 진정으로 그 사람을 돕는 사례를 경험했습니다. 익산 약촌오거리 택시기사 살인사건, 한 번쯤 들어보신 분 계실 겁니다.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여러 번 방영된 사건입니다. 16년 전이죠. 2000년 8월 10일 전북 익산 약촌오거리에서 택시기사가 살해된 채로 발견됩니다. 그 택시기사를 살해했다는 이유로 15살의 소년이 징역 10년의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서 진범이 따로 있다는 첩보가 입수됩니다. 그 첩보에 근거해서 수사를 해봤더니 진범으로 지목됐던 사람과 그를 숨겨줬던 친구가 자백을 합니다.
그런데 검사는 이미 판결이 확정된 범인이 있다는 이유로 자백했던 사람들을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무혐의 처분도 내렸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최근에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소년의 재심 청구가 받아들여졌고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자백을 했던 진범으로 지목되던 사람이 다시 체포돼서 지금 강도살인죄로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정의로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근데 이런 정의로운 일이 그냥 자연스럽게 벌어진 건 아니었거든요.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저는 2013년 4월에 이 사건에 재심 청구를 했는데요. 한 2년 동안 재판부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2015년 2월에 첫 공판기일이 있었는데, 신문기일이 있었는데, 법정에 가보니까 재심 청구를 기각할 것 같다는 기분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뭔가 획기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가 없이는 이건 우리가 생각했던 정의는 이룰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생각해낸 게 한때 진범으로 지목돼서 수사를 받았던, 그리고 자백까지 했던 그 사람을 세상에 공개하자. 이만큼 획기적이고 강력한 게 어디 있겠냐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세상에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기획기사의 제목이 그들은 왜 살인범을 풀어줬나였습니다. 그 기획기사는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지금 진범으로 지목됐던 사람이 지금은 체포돼서 재판을 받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기획기사를 공개할 때만 해도 그 사람 해외로 골프여행 다니면서 거리를 활보하고 다닐 때였습니다. 그 사람이 살인범이라고 지목하는 기사를 썼는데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그 사람이 보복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SNS에 있는 가족 사진부터 숨겼습니다. 저는 새벽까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기획기사를 공개하고 나서는 한동안은 그 새벽에 문 밖으로 나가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도 두려웠습니다. 소변을 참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일을 끝내고 사무실을 나설 때 문을 잠그고 있을 때 누가 뒤에 서 있을 것 같은 불안감이 한동안 저를 지배했습니다. 머리카락이 쭈삣 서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이런 어떤 두려움들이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었겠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떨리고 두려웠습니다. 제 관점보다는 제가 변호하고 있는, 제가 도움을 주고 있는 그 사람의 관점이었거든요. 결국 진범을 공개했던 기사가 크게 공론화가 됐고 재심과 무죄 판결에 이르게 됐습니다. 만약 제가 익산 택시기사 살인사건에서 제가 좋은 일을 한다는 어떤 관점 아래서 적당한 선행에 머물렀다면 재심이 가능했을까요? 쉽진 않았을 겁니다. 그 소년은 평생 살인범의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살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 도움을 줬던 저까지도 원망하면서 살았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선행을 넘어서서 두렵고 부담스러운 일을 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적당한 선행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별 고민 없이 하는 적당한 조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남의 고통 앞에서 침묵하는 것은 아니라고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침묵하지 않고 용기를 내는 사람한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이런 일을 해보고 싶어요. 이 사람 돕고 싶어요 라고 얘기할 때 가족부터 먼저 생각해야지. 먼저 안정을 찾고 나중에 하면 안 될까? 이런 조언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조언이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의도가 어떻든 간에 좋은 용기를 냈던 사람이 도와주려고 했던 그 사람의 희망을 무너뜨리는 일일 수 있거든요. 조언과 연결되는 고통에 공감하지 않고 외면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걱정하면서 이런 조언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별 생각 없이 그냥 상대방을 위한다는 인상을 갖게 만들기 위해서 그냥 무심코 뱉는 말이, 또 그 말을 듣고 정말 용기를 냈던 사람이 주저앉아 버린다면 이것같이 정의롭지 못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적당한 조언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용기가 없기 때문에 용기를 내는 사람을 주저앉혀서 나와 평준화시키려는 의도하에 하는 얘기가 아닐까, 이런 것도 한번 냉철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우리 사회가 적당한 조언을 하는 사회가 되는 것보다는 용기를 내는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저 사람의 용기에 대해서 뭘 도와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재심 사건 중에는 무기수 김신혜 씨 사건이 있습니다. 지금은 대한변협에서 법률구조단이 조직됐고 그 구조단이 조력을 해주고 있는데요. 2년 전에 이 김신혜 씨로부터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변호사님, 인간의 존엄성이 뭔 줄 아세요? 저는 별로 어렵지 않게 답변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거 헌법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헌법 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저는 거기서 말문이 좀 막혔습니다. 헌법은 모든 국민이 인간의 존엄성을 갖는다고 했는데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제가 갖고 있다는 인간의 존엄성이 뭔지를 몰랐던 겁니다. 김신혜 씨로부터 들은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얘기는 이렇습니다. 내가 아플 때 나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내가 춥고 배고플 때 나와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그걸 아는 것이 인간이 존엄하다는 걸 아는 겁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고통에 대한 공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선행과 적당한 조언은 존엄한 인간이 가져야 할 공감이 아닐 수 있습니다. 시인 고정희는 그 한 번의 따뜻한 감촉, 단 한 번의 묵묵한 이별이 몇 번의 겨울을 버티게 하고, 그 한 번의 그윽한 기쁨, 단 한 번의 이윽한 진실이 일생을 버티게 할지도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적당한 게 아니라 단 한 번만이라도 누군가에게 몇 번의 겨울을 버티게 하고 또는 일생을 버티게 할 수 있는 따뜻함, 기쁨, 눈물, 진실을 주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